<laughs> 아, 추억이에요, 추억. 아, 이거 뭐야, 조빵망이에요? 누님, 조빵망이에요? 새우예요?
새우.
새우죠?
아니면 혼자 온 것 같아요.
나 혼자 온 것 같아.
아이스, 아이스 컵, 오케이. 아이스 ですね. 오케이, 오케이.
재원 아니야.
아이스, 아이스.
제가 올해 환갑이에요.
자, 얼음컵 필요하신 분 얼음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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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컵.
내가 칠십 년 개인데.
우리 우리 누님이랑 동갑이네. 우리 누님.